<laughs> 오빠는 다 기억나, 근데?
뭐가?
우리의 모든 이 스토리들?
당연히 다 기억나지. 뭐 일 년, 나 나이 서른다섯밖에 안 됐어. 그 정도는 다.
서른다섯이나 돼가지고. <gasps> 아, 일단 거누파파네 채널에 갑자기 완전 뜬금포로 소식을 알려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까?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약간 티엠아이를 풀어보려고요. 왜냐면 그 건우파파네에서는 막 주저리주저리 이런 뭔가 이야기를 풀기엔 좀 뭐 그런 채널은 아니니까, 제 이야기를 하는 채널은 아니니까 제가 그냥 좀 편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저희 작누댁 채널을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사실 내 주변 사람들은 우리의 만남을 듣고 좀 놀라거든?
우리의 만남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내, 내 주변 사람들은 알지.
그 어떻게 만났는지도?
어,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난 오빠보다 구독자분들이랑 더 오래됐어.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은 바야흐로 이십삼 년 유월인가요? 오월인가요?
오월 말? 오월 말인가?
오월 말인가요?
삼촌일.
이제 아빠가 등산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구독자분들하고 함께하는 등산 건우산악회를 모집을 했어요. 그때 이제 일 기 분들하고 북한산을 가고 이 기 분들하고 무의도를 갔었죠. 그래서 일 기 때 이제 모집을 해서 다녀왔는데 저의 지금 이 앞에 저의 남자친구가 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근데 아빠가 착각하는 하더라고. 너 이미 남자친구인 사람을 데려온 거냐? 하면서 막 그랬는데 그건 아니고요. 저도 그때 이제 다 모르는 사람이었고 우연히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 처음 만났지.
음. <clears throat> 처음 만났지 우리도.
그리고 그때 잘, 그때 바로 막 뭐 눈이 맞아서 뿅뿅뿅 해가지고 막, 어! 이런 건 아니었어요. 그치?
아, 전혀 없었지.
전혀 없었지. 근데 이, 여기까지 말하면 질문이 다 똑같아.
없었지. 내가 어, 그치.
노렸네. 그치? 노렸네. 이렇게 된단 말이야. 노리셨나요?
저는 노린 적이 단 일도 없습니다.
어. <laughs>
저는 노렸다라기보다는 세아가 날 좋아하지 않을까? 장난이고요.
네.
건우파파네는 제가 예전에 십구 년도, 이십 년도 때부터 구독은 하지 않았지만,
아, 어이가 없어요. 구독을 버튼을 누르지 않고 그냥 알고리즘에 뜨면은 가, 가끔 보는 그런 정도였던 거잖아.
음, 그러니까 해외에서, 제가 해외에서 살았는데 그때 이제 인보 때문에 조금 즐겨보던 채널이었지.
음. 음.
근데 하지만 알고리즘상 갑자기 딱 사라져 버렸고 몇 년 동안 영상이 아예 뜨지 않다가 갑자기 작년에 한두 번 떠갖고 그래서 이제 어, 이 사람들 아직 살아 있었구나.
어. 어. 음, 음, 음. 아, 아직도 유튜브에 깔짝거리고 있었구나.
어, 그때 그 해외에서 힘들게 살던 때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래서 한번 뵙고 싶다 라는 생각 때문에 신청을 했죠.
음. 음. 신청을 했죠.
하지만 제가 노리고서 뭐 지원을 했겠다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어. 맞아요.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오빠 그때 상황이 어땠냐면은 그 사람이 살면서 그럴 때가 있잖아요. 막 잠깐 일단 이직 타이밍이었어.
약간 회사를 옮기려고 이제 서류도 넣고 면접도 합격했고, 그래서 이제 막, 어, 뭐야, 되는 거, 하는 것마다 다 되네? 해가지고 약간 어깨가 이만큼 올라와 있었던 시점이고, 그래서 좀 사람이 약간 들뜨는 시점 있잖아요. 뭔가 바깥으로 나돌고 싶고, 근데 그 아이잖아. 집에만 있는데 그 시기에 딱 좀 밖에서 좀 이렇게 뭔가 해보고 싶은 마음들이 좀 올라왔을 그 시점인데 마침 그 공고를 받고 그래서 신청을 한 거죠.
그때 그 자리에서 막 사람들이 어, 자기는 뭐가 재밌었고 뭐, 뭐가 재밌었고 거누파파네 채널에 대한 히스토리를 얘기하는데 저는 그걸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어.
심지어 어떤 사람은 뭐 세아가 블로그도 한다, 뭐 인스타도 한다 그랬는데 아, 저는 블로그의 존재 자체를 몰랐고
어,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도 잘 몰랐잖아.
그냥 유튜브 하는 사람, 유튜브만 하는 사람인 줄 알았지 다른 것도 하는 사람인지 몰랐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서, 세아의 취미가 뭐 테니스라는 것도 알고 있었는데 나는 그런 것도 아예 몰랐지.
응. 음. 아, 그래서 오히려 난 그게 안심이었어. 안심, 어, 다 모르는 거야.
다 몰라.
진짜 너무, 처음에는 약간 우리 채널에 별로 관심 없는 듯이 말해가지고, 아, 그냥 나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그냥 그런 척 하나 보다. 뭐, 이렇게 산악회까지 지원해서 왔으면은 뭔가 이렇게 좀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로 모르는 거야, 오빠가. 좀 인스타로라도 좀 본 사람은 내가 책 낸 것도 알고, 막 어떤 활동, 나의 그 행, 행동에 대해서 아는데, 진짜 모르는 거예요.
음, 책도 냈더라고.
근데 나중에 이제 뭐야, 이 정도로 몰라? 하는 와중에 플러스, 아, 그냥 다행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우리 채널을 막 다 보고 막 너무 잘 알고 있고 채널을 좋아하고 이러면 조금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이분이 강아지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독일에서 이제 혼자 외로운 타지 생활을 할 때 강아지 임보 이런 것들을 많이 영상을 좀 찾아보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번쩍 저희 채널 좀 봤었던 것 같고 그 이후로 좀 아예 모르더라고요. 막, 아, 나 그, 저 그때 막 이런 콘텐츠 했었잖아요. 근데 몰라. 뭐야?
인보밖에 몰라요, 저는.
어. 지금 보면 진짜 웃긴 거. 우리 막 단체 사진 찍어요. 이제 만나자마자 현수막 딱 걸고 이렇게 찍는 거에 우리 바로 옆에 있었잖아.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뭐 그때는 솔직히 진짜 둘이 별로 뭐 그냥 진짜 아예 관심도 없었고 오빠도 마찬가지였고, 근데 이제 술 먹을 때 내 앞자리에 앉았었지.
세아가 내 앞자리에 앉았지.
오빠가 내 앞자리에 앉았지.
난 원래 그 자리였어. 나 우진이 옆자리였고.
그때 저는 내 앞에 오빠, 내 옆에 어떤 누구, 그리고 내 대각선에 그 누구야.
우진이.
어, 우진이 이렇게 있었고, 우진이가 보면 진짜 기절하겠다.
음.
근데 그런, 그랬는데 그때도 그냥 뭐 따로 대화 많이 안 나눴어요. 맞지?
난 차 갖고 와서 술도 안 마셨고.
그나마 했었던 말이 오빠가 테니스를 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근데 그냥 아, 테니스 친다고 하면은 진짜 기계적으로 저, 제 성격이 약간 또 약간 오지랖이 있어가지고 어, 진짜 테니스 너무 재밌죠. 나중에 한번 같이 쳐요. 이게 약간 고정 멘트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때도 이제 오빠랑 뭐 그런 식으로 대화를 했었나?
응, 응, 같이 처유했지.
했지. 같이 쳐요 라고 하고 이제 그 자리는 마무리가 됐죠.
응.
그럼 그때는 아무튼 우리 둘 다 아무런 서로의 감정이 없었는데, 그때 그러면은 돌아가서 나의 첫인상이 어땠어?
세아의 첫인상?
응.
세아는 그냥 말랐다.
말랐다. 조그맣다.
어, 아니 여기서 영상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말랐어. 조그맣다가 아니었어.
말랐다.
어, 세아는 원래 비율이 좋아갖고 팔다리가 길어서 조그만 보이진 않았어.
오, 끝이야?
끝.
그럼 나는 오빠의 첫인상을 솔직히 첫인상이랄 것도 없이 그냥 사람 중에 한 명, 그 참가자 중에 한 명이었어.
그래, 세아는 우리를 다 아우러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그때.
그치. 나는 그냥 일, 거의 이제 촬영 일 이런 걸로 갔었으니까.
음.
근데 그나마 그래도 오빠를 기억을 했었던 거는 오빠가 가끔 이렇게 조용한데 난 진짜 I인 줄 몰랐어. 난 오빠가 E인 줄 알았어. 왜냐면 조용조용히 그 잘 치는 사람 있잖아요. 약간 사회화가 잘, 잘 된 아이였던 것 같아.
음.
솔직히 나이도 진짜 어리게 봤어. 오빠가 좀 동안 페이스인 것 같아. 근데 나보다 다섯 살이 더 많았고.
그런 건 얘기 안 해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 카메라 힘들어가지고 맡긴 게 또 우연히 오빠였잖아.
내가 한번 찍어본다라고 했었지. 그냥 이런 거, 어, 제가 한번 힘드시면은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이랬었어.
아, 그랬어? 어, 그랬어?
왜냐면 한번 찍어보고 싶었거든.
어, 그래가지고 저는 아예 카메라 넘기고 그때 이제 영상에서도 있었죠. 그 구독자분이 찍어줘서 분량 살렸다 이런 식으로.
음.
참
옆모습이 나왔지 가끔.
웃기다. 근데 그러고 이제 그 행사는 끝이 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그때 참가자분들 모두에게 개인 폰으로 찍은 영상들 있으면 제 메일로 보내달라 하고 이제 메일 주소로 남겼었어요.
아,
근데 이제 오빠가 메일을 줬었지. 줘서 그냥 나는 어, 영상 감사해요.
사진이랑 좋지. 음.
뭐 그간 건강히 잘 지내세요. 이런 식으로 약간 인사를 보냈지. 그게 보니까 유월 오일이네.
며칠 있다 줬구나.
아니야, 오빠는 빨리 줬어. 내가 답장을 사 일 후에 한 거야.
아, 늦게 했어?
별로 뭐, 뭐.
아, 그때부터 뭐 답장 늦었구나.
제가 진짜 카톡을 진짜 느리게 했거든요. 아, 이건 이따 이야기하고. 그러고 거의 한 달이 지나가지고 오빠한테 메일이 왔어. 어떤, 뭔 생각으로 보낸 거야?
그 내가 오랜만에 진짜 몇, 몇 년 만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그런 모임 되게 좋았잖아.
음, 재밌었지.
재밌었고 사람들 그렇고 뭔가 여운이 짙게 남더라고.
어, 세화에 대한 여운?
그래서 또 한번 아니야 사람들을 그래서 막 남자들끼리 한 번 또 모이려고 했는데 어 근데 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그냥 완전 새까만 까먹고 있었지.
사이 좋았어, 맞아. 음,
그러다가 그날 내가 술을 먹고 들어오는데 갑자기 세아가 생각이 나는 거야. 이게 어느 쪽인지는 모르겠어. 내가 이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어서인지 관심 있어서인지 두 개 중에 하나겠지.
어,
근데 내가 우리가 연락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 내가 알 수 있는 연락처는 메일밖에 없으니까.
무슨 군대냐고?
어, 그럼 뭐 펜팔 하는 거지 뭐.
<laughs> 어,
그날 밤 열두 시 때인가?
어, 맞네. 어, 맞아.
어, 내가 메일 보냈지.
어,
뭐 잘 지내냐고, 뭐 나 합격했다 이런 식으로 보내지 않았나?
어, 어, 맞아, 맞아.
어, 합격했는데 뭐 테니스 한번 쳐자, 치자라고 메일 보냈던 것 같은데.
응, 자연스러웠어, 꽤나.
음.
장누님, 크크. 영상 나온 날에 이직 합격 연락이 왔어요. 파파님 기운을 받은 덕분입니다. 감사해요. 아, 이때 이제 건우산학회 이 기 모집 공고를 냈었던 그때였던 것 같은데, 조건 조율 때문에 아쉽게도 칠월 칠일에 뭐 지원을 못하게 됐어요.
음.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그런데 테니스 한 수 배우고 싶은데 같이 치고 싶어요. 어떠신가요? 괜찮으면 가능한 일정 알려주세요. 이렇게 온 거예요.
이건 누가 봐도 작업인데?
그래서 막 나는 솔로나 사계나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이런 거 작업 멘트 같아.
그러네. 지금 보니까 그러네.
음,
나는 이제 이거 듣, 이거 보고 일단 축하드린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한편으로는 아, 입이 방정이지. <laughs> 아, 미안해. 근데 진짜야. 아, 막 어디나 막 테니스 친다 그러면 내가 막 아, 테니스 한번 같이 쳐요 이런 거를 너무 인사치레 하다 보니까 또 근데 이렇게 막상 했는데 거절하고 막 이러기엔 또 좀 뻥쟁이 같고 그런 거야.
그치.
일단 하, 뱉은 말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일단 저도 대박 축하드려요. 테니스 좋습니다. 뭐 별로 제가 알려드릴 실력은 아니지만 어찌 아무튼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칠월 그 이 기 이후로만 날짜 잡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하면서 내가 번호를 넘기면서 이쪽으로 칠월 칠일 이후에 연락을 달라라고 했죠.
음.
그런데 칠월 칠일이 지나지 않았는데 대뜸 누군가에게 제가 어느 날 연락, 전화가 왔어요.
칠월 칠일 끝나고 한 게 아니라 전에 했어?
어, 오빠 마음 급했네.
아, 뭐 사람은 좀 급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급했네. 아, 뭐야. 이때부터 관심 있었네. 근데 갑자기 왜 전화했어?
나는 칠월, 칠월 칠일 그건 솔직히 잘 기억 안 나고.
아, 그냥 이렇게 쓱 본 건가?
어. 음, 근데 카톡을 하려고 하긴 했는데 카톡을 하는 거는 뭔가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야.
음. 음.
카톡에서 그냥 뭔가 뻔한 느낌이 들잖아.
음.
그래서 전화한 것 같은데 전화하면은 뭔가 딱 임팩트가 딱 있으니까.
아, 임팩트 지- 그랬다면 진짜 성공인 게, 나 모르는 번호로 이렇게 전화가 온 거야. 받았어. 근데 갑자기 막, 아, 어, 실망, 갑자기 뭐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막 실망이래.
아, 실망이야 그랬지.
그래서, 에? 나 그때 진짜 완전 손에 땀 났단 말이야. 누구세요? 했는데, 아, 저, 이렇게 선우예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갑자기 전화를 했지? 해가지고 좀 놀랬어. 근데 그때부터, 어? 혹시 좀 관심이 있는 건가?
그때는 조금 잘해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약간 일 퍼센트의 뭔가 그런 게 생겼던 건가?
음,
그래가지고 이제 테니스 약속을 잡게 되었죠. 오빠가 잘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연애 약간 잘 못하시는 분들 기억하세요. 오빠가 뭐 어디서 글로 배운 건지 뭐 영상으로 배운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여유를 가지고 저한테 카톡으로 테니스 날짜를 만약에 한 이 주일 뒤로 잡았어. 그럼 그 계속 계속 나한테 연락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했다가 쭉 없었다가 그냥 그 전날 정도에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 있는 건가? 아, 아니네. 아, 있는 건가? 아니네. 약간 이런 거였어.
그렇지.
만들어진 여유죠?
또 남자는 여유긴 한데 연륜이라고 보면 되지.
나이의 연륜인가?
왜냐면 그 전에 조급하게 했다가 끝난 경험들이 있으니까 연락을 자주 하는 거는 좋아하는 입장에선 좋지만 아무런 감정이 없는 상태에서 자주 하는 건 부담인 걸 아니까 천천히 했지.
실패했던 게, 아오. 응. 오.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 나는. 근데 그래가지고 테니스를 치게 됐죠. 그래가지고 테니스 그때 재밌게 치고 생각보다 어색하진 않았고 치고 냉면 먹고 헤어졌지.
재밌었지. 어. 아, 냉면 가서 먹고 싶다 거기. 오랜만에.
오, 진짜 맛있었는데.
고자리 냉면.
자, 그때 이제 감정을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반가웠던 것 같은데.
반가웠다.
그리고 진짜 그때는 어 재밌었어.
우리 찐으로 운동했잖아.
나는 두 시간 동안 땀 뻘뻘 흘리고
응. 생각보다 제가 잘 쳐가지고 어, 재밌었던 모양이에요.
어 다 봤더라고. 두 시간 동안 얘기도 거의 없이 테니스 쳤을걸?
맞아, 맞아.
뭐 재밌게 쳤다. 그리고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다.
응.
뭐 하지만 뭐 이 사람이랑 엄청 막 잘 이렇게 뿜뿜 이런 건 아니었지.
맞아.
어.
막 사랑에 빠졌다. 어, 너무 잘 되고 싶다.
아, 그런 건 아니었지.
이런 게 아니었지.
음. 그냥 다, 다음에 또 한번 만나서 이번에 그냥 얘기나 좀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었겠지만 뭐 빠지고 이런 건 아니었지.
어. 오, 나도 그때는 아, 아, 진짜 막 잘 될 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음.
왜냐면 그 사람의 스타일이란 게 있잖아. <laughs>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물론 지금 이제 내, 나의 스타일이지만 어, 내 스타일이 아니었고 일단 어, 잘 될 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나는 확실하게 말하면 그 냉면 먹을 때 대화를 하면서는 오빠의 이제 성격을 좀 알게 되잖아. 그때 막 뭔 얘기를 했었냐면 오빠가 극 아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어, 그런 것도 알게 되었고, 오빠가 뭐 취미 이런 거 얘기하는데, 뭐 빨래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한대요.
형부랑 같은 엠비티아이라는 것도 알게 됐지.
그러니까 좋아한다기보다 뭐라 그러지?
빨래를 이렇게 분리해서 잘 하고, 어,
막 흰색이랑 다른 건 무조건 분리해야 되고, 수건 따로 하고, 무조건 운동 갔다, 뭐 일주일에 빨래를 막 세네 번 한다, 네다섯 번 한다 했나?
세 번 돌리지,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아무튼 빨래에 진심이라는 걸 알아, 이렇게 듣게 됐어.
음,
그래서 난 신, 웃긴 거야. 근데 난 그런 대화를 하면서 머릿속으로, 아, 이런 성격 가진 사람이랑 결혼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
가정부.
내 이상형 가정부?
어,
나 아무튼 그냥 그 대화 속에서 아 이런 성격 이런 사람이 참 남편감으로 좋은데 아 근데 안 끌 안 끌렸 안 끌렸어. 그때는 이제 그렇게 끝이 났어요. 근데 저는 이게 사람마다 되게 다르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사람이 있고 어 나는 꼭 그렇지 않고 나를 좋아해주다가 보니 이렇게 마음을 열고 만났는데 점점 스며드는 사람이 있잖아. 근데 나는 후자란 말이야. 누가 나한테 관심을 보여주면 그때부터 약간 내 시야에 어, 레이더 안에 들어와서 그 사람을 보기 시작해.
레이더 안에 들어왔다.
그리고 나는 사실 외모로 시작해본 연애 별로 없어. 그래서 거의 이제 나한테 관심을 보여줘서 아, 나 처음에는 좀 별로였는데 대화를 하다 보고 뭐 성격이 괜찮고 이러면은 충분히 사랑에 빠질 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오빠는 그렇지 않잖아.
난 내가 좋아해야지 만나지.
그치, 그치. 그래서 그런 거가 잘 맞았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테니스 끝났지. 빠이빠이 했어. 근데 여기서 또 오빠가 잘한 게 <laughs> 막 카톡을 굳이 막 이어가지 않았었던 것 같아. 그치? 한 뭐 사 일? 삼 일 뒤에 육회 좋아하세요? 갑자기 이랬나?
아,
맞지, 맞지? 야, 나 기억력 진짜 좋은데? 그래가지고 갑자기 뭐 한 삼, 사 일 뒤에 잊을만 하면 이 사람이 연락이 와. 그래가지고 뭐 육회 좋아하세요? 이래가지고 뭐 내가 대답을 했겠지. 근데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다음 약속을 잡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같이 육회를 먹고 난 너무 어색했어.
음.
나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피로서 굉장히 열심히 오디오를 채워넣었지. 근데 오빠는 되게 편안하게 그래도 대화 잘 하던데? 그러고 그때 이제 육회를 먹고 이 차까지 갔었나?
그때 만 한 다섯 시간 같이 있었을걸? 한 네다섯 시간?
맞아, 맞아. 근데 그때 오빠가 나한테 무슨 스타벅스 쿠키 같은 거 이렇게 사가지고 나한테 줬어. 무슨 쪽지까지 썼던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재밌게 놀아요. 아니, 아니야. 다음이 아니라 오늘 그거였어.
아, 오늘 재밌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 뭐, 아무튼 뭐, 이- 뭐 그런 쪽지를 보냈어.
음, 음, 음.
그때는 이제 조금 이제 확신했지. 아, 관심이구나.
그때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스타벅스 쿠키랑 쪽지는 내 아이디가 내 아이디어가 아니라 다른 친구의 아이디어였어.
어. 진짜?
그 테니스 친구 있잖아.
어,
걔가 야 가면은 꼭 그런 거 사갖고 가라고. 그러면 조금 더 좋을 거라고.
어,
분위기도 풀리고 그럴 거라고.
어,
그런 조그마한 선물 같은 거 되게 추천을 해갖고 그래서 그 아이디어로 나는 사갔던 거지 그거는.
어. 아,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